너만의 향기가 나는 꽃이 되어라. 안녕하세요. 플라워하트 꽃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꽃방을 운영 중인 저는 아나운서 김채민입니다. 저희 꽃방에는 매주 여러분에게 두 가지의 꽃을 골라 꽃말을 통해 꽃에 담긴 이야기를, 그리고 꽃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플라워하트 꽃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꽃 구경 가실까요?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라워하트 꽃방으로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희가 함께하지 못하는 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저는 여러 가지 마음의 변화를 겪기도 했어요. 여러분은 어떤 날들을 보내셨나요? 학우 여러분의 근황도 듣고 싶은데요. 이렇게 앉아서 학우 여러분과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만 한 가지 아쉬운 소식을 전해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이 저희 플라워하트 방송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북대학교 방송국 오디오 방송이 이번 주를 마지막으로 마치게 되는데요. 그 마지막 시간을 저희 플라워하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전하고 싶네요. 이제 종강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올해도 즐거운 한 해가 되셨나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늘이 오기까지 영화 필름이 흘러가듯 그 시간들을 떠올려보면요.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을 텐데요. 지금 방송을 들으며 생각나는 올해의 시간들은 그것이 좋은 것이든 그렇지 않은 것이든 앞으로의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경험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어려운 이천이십일 년 한 해였더라도 또 한 발짝 나아가는 것에 중점을 두는 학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꽃방에 들어온 꽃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플라워하트 오늘의 꽃은 라벤더와 스위트피입니다.
초승의 호수 노래였습니다. 꽃말이란 꽃의 특징에 따라서 상징적인 뜻을 부여한 것인데요. 그래서인지 옛날에는 말이나 편지보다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 꽃을 보내기도 했다고 해요. 당시에는 직접 말할 수 없는 메시지를 통해 꽃을 전달하는 경우가 많아 꽃말 사전을 가지고 다니기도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꽃말은 꽃의 모양이나 특성에서 유래한 것이 많고 신화나 전설 등에 등장하는 꽃 이야기에서 유래된 것도 있어요. 오늘 저희 꽃방에서 소개할 첫 번째 꽃은 바로 라벤더입니다. 라벤더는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실 법한 꽃인데요. 우리 일상에서 라벤더 향이 많이 쓰이기도 하죠. 그래서인지 더욱 친근한 꽃입니다. 여러분에게 라벤더 꽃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방송 멘트를 작성하는 도중에 신기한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방송일인 오늘이 십이월 삼일이잖아요. 그런데 라벤더가 십이월 삼일에 탄생화라고 합니다. 저는 왠지 모르게 오늘 방송을 축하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혹시 오늘 주변에 생일인 친구가 있다면 라벤더로 축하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라벤더의 꽃말은 불신, 절, 정절, 침묵으로 알고 계신 학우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라벤더는 기대라는 꽃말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의 끝자락에는 또 다른 시작이 따르는 법이죠. 연말에는 여러 마음이 공존하기 마련인데요. 저는 여러분의 시작을 기대한다는 의미로 라벤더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라벤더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데이먼스 이어의 Yours 노래 듣고 왔습니다. 앞서 오늘의 꽃 라벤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라벤더라고 하면 보랏빛 색상의 일방적인 꽃보다 더 길쭉한 형태의 꽃을 떠올리곤 하죠. 라벤더의 줄기는 둥그스름한 네모 모양으로 밑부분에서 가지가 많이 갈라져서 나며 전체에 흰색 털이 나 있어요. 잎은 침같이 가늘고 끝이 뾰족한 것이 특징으로 잎이 서로 마주나거나 돌려나 잎자루는 없고 잎에도 잔털이 있습니다. 라벤더의 이름은 라틴어의 씻다와 목욕하다가 어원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고대 로마 사람들은 라벤더를 욕조에 넣어 목욕을 즐겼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말린 라벤더를 벽장이나 서랍 등에도 넣어두었다고 하는데요. 라벤더가 장식용으로도 사용되는 지금과 비슷한 모습 같아 보입니다. 라벤더는 관상용으로도 심지만 식물체와 꽃에서 향유를 채취하기 위해 재배하기도 하는데요. 채취한 향유는 화장품이나 향수 등의 원료로 사용되고 요리의 향료로도 사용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차로 즐기기도 하죠. 라벤더의 향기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편안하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알려진, 알려진 효능으로는 벌레를 퇴치하는 데 도움을 주고 스트레스 해소 및 신경안정, 그리고 불면증이나 두통과 같은 치료에도 이롭게 쓰인다고 해요. 앞에서 라벤더의 꽃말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라벤더의 꽃말 중 정절, 침묵이라는 꽃말이 있죠. 마지막으로 라벤더가 이러한 꽃말을 가지게 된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며 라벤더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먼 옛날 한 나라의 공주가 있었습니다. 이 공주는 이웃나라의 왕자를 짝사랑했는데요. 혹시라도 자기를 봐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왕자가 말을 타고 다니는 들판으로 나가 매일 왕자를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왕자는 공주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공주의 짝사랑은 날이 갈수록 커졌고 공주는 결국 고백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공주는 그렇게 매일을 기다리던 들판에서 왕자를 만나 사랑을 이야기했는데요. 왕자는 아무런 말 없이 입맞춤을 하고 빙그레 웃으며 왕, 말을 타고 떠나버렸습니다. 공주가 사랑을 이야기하고 며칠 뒤 왕자의 나라는 다른 나라와 전쟁을 치르게 됐는데요. 이에 걱정이 된 공주는 전쟁터로 나가는 왕자에게 달려갔지만 왕자는 또다시 미소만 지으며 전쟁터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 후 왕자의 나라가 승리했다는 소식을 듣고 공주는 서둘러 왕자가 있을 곳으로 가보았지만 왕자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는데요. 왕자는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고 말았던 것입니다. 왕자가 죽음을 맞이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공주는 우울한 나날을 보내다가 결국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왕자와 자주 보았던 들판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왕자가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인데요. 왕자도 공주를 사랑했지만 자신이 말을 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공주가 알게 되면 자신을 떠날까 두려워 그 사실을 알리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결국 왕자는 사랑하는 마음을 공주에게 알리지도 못한 채, 그리고 공주도 왕자가 자신을 사랑했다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공주와 왕자가 입맞춤을 했던, 그리고 공주가 목숨을 끊은 들판에는 일 년 후에 아름다운 꽃이 피었는데요. 이 꽃이 바로 라벤더입니다. 이제 라벤더가 왜 정절과 침묵이라는 꽃말을 가졌는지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오늘의 꽃 라벤더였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삼십사 분. 여러분에게 쉼터를 선물하는 방송 플라워하트는 꽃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꽃은 라벤더와 스위트피입니다.
플라워하트 방송의 마지막을 장식할 꽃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꽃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플라워하트에서 두 번째로 소개할 꽃은 바로 스위트피입니다. 스위트피 꽃은 이름부터 많이 생소하시죠? 하지만 이 꽃을 한 번이라도 보신다면 그 자태에 빠져 헤어나올 수 없는데요. 빈티지한 모습 속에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잔뜩 뽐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꽃을 여러분에게 선물해드리고 싶은 이유는 바로 스위트피의 꽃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서인데요. 스위트피의 꽃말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는 이 꽃의 다양한 메시지를 모두 전해드리고 싶기에 한 번씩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스위트피는 새 출발, 아름다운 추억, 청춘의 기쁨, 은밀한 기쁨, 우아하고 아름다움, 나를 기억해주세요 등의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 꽃을 선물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무엇인지 감이 오시나요? 저는 마지막이라는 말이 왜 이렇게 마음이 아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더욱 추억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학우 여러분이 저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기억해 주신다면 기쁨 속에서 방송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스위트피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우효의 민들레 노래였습니다. 앞에서 스위트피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스위트, 스위트피는 봄꽃 중에서도 특히 많은 사랑을 받는 꽃으로 유명합니다. 콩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풀인 스위트피는 아름다운 이탈리아의 시칠리아 섬에서 왔습니다. 꽃잎이 하늘하늘 부드럽고 엷은 색조를 띠고 있어 나비를 연상케 하는 이 꽃은 분홍색, 하얀색, 복숭아색 등 다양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너무나 여린 꽃잎을 가지고 있음에도 꽃의 감상기간이 긴 꽃 중 하나인데요. 스위트피의 줄기는 일에서 이 미터 정도이고 막아져 있으며 양쪽에 날개가 있습니다. 줄기 전체에는 흰 털이 있고 줄기 하나에 다섯에서 여섯 송이 정도의 꽃이 피는데 줄기가 워낙 가늘어 한 단이라고 해도 그다지 많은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또 이 꽃의 덩굴손은 다른 물체를 감고 올라가는데요. 스위트피는 유월 구일의 탄생화이기도 하죠. 이 꽃은 향이 좋기로 유명해 향수의 원료로도 사용됩니다. 저도 이 꽃을 실제로 보지는 못해서 향이 얼마나 좋은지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이 꽃을 마주하게 된다면 꽃의 향기부터 맡아보고 싶네요.
스위트피를 키우려면 햇빛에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스위트피의 하루 일조 시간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만약 일조량이 부족하게 되면 꽃봉오리가 제대로 피지 못하고 꽃이 떨어지거나 개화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스위트피는 시월부터 파종 시기라고 하니 꽃을 키우고 싶은 학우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워하트 꽃방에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꽃은 스위트피였습니다. 오늘도 꽃처럼 아름다운 학우 여러분, 앞으로도 본인만의 꽃향기를 풍기는 아름다운 꽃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풍기는 향기를 맡으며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을 응원하도록 할게요. 이제 방송의 마지막을 향해 가는데요. 누군가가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헤어짐은 다른 곳에서 더욱 성장하기 위함이니까 아쉬움은 뒤로 하고 힘차게 달려보자고요. 우리 꼭 힘차게 달릴 것을 약속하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김춘수 시인의 꽃시 읽어드릴게요. 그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꽃을 보고자 하는 사람에겐 어디에나 꽃이 피어 있다. 오늘 꽃방에 들어온 꽃은 라벤더와 스위트피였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꽃방이 여러분에게 은은한 휴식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꽃방에서 소개해드린 꽃과 같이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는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플라워하트 꽃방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연출의 김예진, 기술의 김현주, 모니터의 홍진호, 제작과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김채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